십삼 절까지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 영광이 되리라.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와 여호와의 앞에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스가랴 이 장입니다. 스가랴 이 장 제가 제목을 달았는데요. 어, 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제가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목을 뭐라고 했냐면 여호와께서 보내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보내신 나를, 아, 못하네요. 나를 맞이할 예루살렘을 측량함, 이렇게 말씀이 좀, 제목이 좀 어려운데요. 제목이 좀 어려운데, 어, 이 말씀이 좀 재밌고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그것은 먼저 일 절부터 삼, 오 절까지는 이제 측량줄에 대해서 간략한 환상을 보았, 보, 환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았다, 이것이 이제 환상을 보았다는 말이거든요. 요한계시록에서는 보았다, 들었다 이러한 말씀이 반복되고, 어, 스가랴서에서는 보았다, 이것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스가랴 선지자 보신 것은 측량줄로 예루살렘을 측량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재밌는 말은 이제 사 절에 가축이라는 말입니다. 옛날 개정성, 개역성경에는 육축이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그래서 육축이 그냥 우리 육체 육인 줄 알았던지 숫자 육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여섯 가지를, 여섯 가지의 동물을 육축이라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소, 양, 돼지, 말, 닭, 개, 이 여섯 가지를 우리 한국에서는 가축으로 규범을 해서 그것을 육축이라고 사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것을 총괄해서 가축이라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전에 어휘는 육축이라는 말을 사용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개정을 하면서 가축이라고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제 국어 사전에는 이제 육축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러한 의미들도, 어휘들도 아는 것이 나쁘지 않다고, 어, 봅니다. 그래서 우리 정장님도 육축이란 말 안 들어보셨죠? 그리고 학교 다닐 때 이제 가축이란 말만 해봤는데 그 이전에는 육축이라고 말을 썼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국어 사전에는 있는 어휘입니다만은 좀 더 현대화된 어휘로 가축이라고 해서 모든 예루살렘의 사람과 가축이 살 수 있는 구-, 구조로 측량이, 측량을 되었고, 이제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었다. 이렇게 말해서 이제 이것은, 음, 불이라는 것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심판과 보호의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능력의 의미, 완전한 보호처, 보장처로서 예루살렘이 완성된 상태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에서 여호와께서 영광이 되는 그러한 구조로, 어, 스가랴 선지자가 환상을 보았습니다.
우리들이 이제 보, 보면은 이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루살렘이 과연 어떤 영광일까 이렇게 한번 상상을 해보는 것도 좋은 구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육 절부터 이제 문장이 어려워요. 그 문장이 어려운 것은 우리 번역이, 번역도 어렵고 영어 번역은 약간 그래도 그 규칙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돼 있는데 우리 번역은 모든 번역이 불규칙합니다. 그래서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로, 내용들이라고 보면 될 것인데, 여기에서 이제 나라는 대명사 때문에 어렵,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예, 그, 그 말을 할 때 직접화법과 간접화법이 있는데 여기서 직접화법이라는 것이 등장을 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나를 너, 너에게 보내실, 보낼 것이다. 이렇게 이제 직접화법이 나오는 겁니다. 그때 나가 여호와라는 말이라는 것이 이제 여기서 난점이에요. 여호와가 자신을 나를 보내겠다, 나를 너에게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 스가랴서 이 장에 나오는 아주 놀라운 선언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이 여호와의 성육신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성육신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예언을 하고 지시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인 내가, 만군의 여호와가 나를 너에게 보내겠다. 이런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의 제목을 정할 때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예루살렘 이렇게 제목을 여호와께서 보내신 나를 맞이할 예루살렘을 측량함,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예루살렘, 이렇게 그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여호와와 나가 함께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낸다는 말이 나온다는 것이죠. 이것이 매우 어려운 말씀이라고 제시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것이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 반복해서 나와요. 한 번 나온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 것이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근데 먼저 육 절에서 아주 어, 충격적인 말씀은 육 절과 칠 절에 너희들은 어, 바벨론 성에서 피하라, 이렇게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것을 단회적으로 볼 것이냐 항속적으로 볼 것이냐, 이게 상당히 어려운 문제거든요. 근데 저는 이것을 항속적으로 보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육백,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 성읍이 멸망하고 유다인들이 이제 바벨론으로, 바벨론 포로가 되었어요. 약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거주하면서 이제 고레스 왕에 의해서 귀환할 수 있게 되었단 말이죠. 근데 그때 일 차로 귀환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아직까지 바벨론에 많은 유다인들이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때 스가랴 선지자가 바벨론에 있는 거주하는 사람들 향해서 바벨론에서 떠나라, 이건 여호와의 말씀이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바벨론이라는 그 나라가 그냥 허접한 나라가 아니라 가장 완벽한 나라거든요. <laughs> 현재 우리나라에서, 우리 세계에서 가장 완벽한 나라가 어딜까요? 미국일까요? 아니면 어디 뭐 스-, 스웨덴일까요? 그래, 완-, 가장 완벽한 나라인데 그 나라에서 떠나러 가니까 얼마나, 얼마나 <laughs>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 좋은 나라에서 떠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머뭇거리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스가랴 선지자가 그, 그 나라를 향해서 떠나라고 명령을 했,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에스라 선지자가 이 차 귀환을 하고 느헤미야 때 삼 차 귀환을 하면서 이제 구약이 종료가 됩니다. 그 뒤로 이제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영역을 어떻게 볼 거냐, 이게 상당히 의미 있는 역사 해석이다 이 말이죠. 이 말씀을 그대로 본다면 바벨론에 남아있는 유다인들은 언약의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씀을 한번 과도하게 재현을 해버리냐면, 유다인, 유대인들은 탈무드가 있는데 탈무드가 바벨론 탈무드와 예루살렘 탈무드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권위 있는 것은 어, 예루살, 바벨론 탈무드가 더 권위가 있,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바벨론 탈무드는 주후 사 세기까지 바벨, 유다인들이 바벨론에 거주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주장이 유대교에 많이 편제되어 있다는 거죠. 훨씬 더 유능한 문서로 주후 사 세기까지, 여기, 여기는 지금 주전 사 세기거든요. 주후 사 세기면 팔백 년 동안 유다인들이 바벨론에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모슬렘이 그, 그, 그 땅을 정복하면서 유다인이든지 기독교 이단의 네스토리안이든지 모든 종교가 거기에서 소멸되고 완전히 이슬람화된 지역이 이 바벨론 지역이에요. 이 바벨론 지역이 상당히 그래서 역사적으로는 미스테리한 땅이죠. 왜냐하면 주후 사 세기, 오 세기, 육 세기까지는 거기가 유다인들이 많이 살았고 기독교인들도 많이 살았던 지역이라 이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슬람이 들어오면서 그쪽에서 완전히 그 중동 지역은 완전히 모슬렘 국가가 되었고 지금은 기독교의 가장 위협적인 세력이 모슬렘 세력이 되었죠. 왜냐하면 유럽에 이제 많은 모슬렘이 거주하고 있고 우리 한국도 많은 모슬렘들이 선교 전략으로 하는 중요한 요충지로 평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을 여기서 말씀한 게 아니고 바벨론이라는 지역에서 떠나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바벨론이라는 의미, 의미를 또 요한계시록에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왜 로마도 강한데 왜 바벨론이라는 의미를 사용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그곳에서는 떠나야 될, 떠나라는 명령이거든요. 우리는 바벨론에 살 수 없거든요. 우리는 바벨론과 예루살렘이라는 두 대립점에서 예루살렘에서 살아야 될 그러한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팔 절부터는 이제 그 말씀, 여호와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겠다, 이렇게 하는 말씀인데, 여기에서 제가 그 좀 유념해서 확인한 것은 너라는 단, 그 대명사가 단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은 설교하실 때 하나님 은혜가 너희 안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너희라고 하는 것은 복수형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단수예요. 너 안에 있다. 이렇게 단수형으로 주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도전적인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라는 개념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 하나라는 개념이 없다면 참 교회와 동역을 이해할 때 큰 문제가 와요.
교회는 하나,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 그 하나에 여호와께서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 안에 여호와께서 계시는 거예요. 이걸 정확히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하나를 이룸에 그리스도인과 교회의 사역자는 중점을 해야 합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를 이루는 것을 우리가 굉장히 큰 목표로 삼거든요. 어디에 하나를 이루겠습니까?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를 이루는데 그 그리스도는 지금 여호와께서 보내신 나, 그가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의 그 이렇게 말씀하시니 들으니까 하나 음 좀 음 재밌는 에피소드, 재미 재미는 없지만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우리는 진리를 알까요, 모를까요? 우리는 진리를 알지 못하죠. 그런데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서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진리를 알지 못하면 자유가 없다는 거예요. 진리를 알아야 너희가 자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자유가 있는 사람입니까? 없는 사람입니까? 자유가 있는 사람이죠. 그러면 진리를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진리를 모르면 자유가 없어요. 나는 진리를 모른대요. 그런데 자유가 있어요. 이 두 개가 삼 단 논법에 걸려요. 그래서 진리를, 내게 자유가 있다면 나는 진리를 아는 거예요. 그러면 나에게 자유를 준, 무엇이 나에게 자유를 주었는가를 알면 되거든요. 내가 자유를 얻었다고 하는 것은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내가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하는 것이거든요. 죄의 속박을 끄는 그 십자가 때문에 내가 자유를 얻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십자가를 말하니까 십자가 십자가 생각하는데 그 십자가가 아니에요. 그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려고 십자가 십자가 말하는 것이지, 십자가 십자가 하니까 크로스만 생각하고 있으면 안 돼요. 거기에 달리신 주님, 거기에 달리셔서 찢기시고 피 흘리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믿는 것이 자, 진리고 그래서 자유를 얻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진리를 모르지만 진리를 안다고 말하는 그러한 <laughs> 이율배반적인 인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다. 이것이 참 충격적인 문장이다 이 말이죠. 이러한 문장을 어떻게 해소할 거냐. 그런데 이제 히브리어를 그대로 번역해서 영어 번역을 할 때는 그대로 여호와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보내는 장소가 어디냐? 예루살렘이다 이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요. 나사렛에서 사시고요. 갈릴리에서 사역하신 분이죠. 그런데 이 말씀에서는 그 나를 예루살렘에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예루살렘과 접점이 하나도 없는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그 예수님이, 그 갈릴리에서 사역하셨던 예수님이 돌아가신 곳이 예루살렘이시죠. 이게 참 특이한 일이죠. 나사렛 사람이시고 갈릴리에 사역하셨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돌아가실 확률이 거의 없는데 이 나사렛 사람 예수는 예루살렘에서 돌아가셨어요. 그것이 저는 십이 절, 십삼 절의 내용이라고 말씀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셨다. 이 말씀이에요. 일어나셨다. 이 말씀이시죠. 그리고 그가 일어나셨다는 것은 앞에 하나의, 하나를 생략한 건데 그 생략한 것이 죽으셨다가 일어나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도 그와 바벨론과 유사하게 제가 어, 연결을 시켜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바벨론에 있는 유다 사람들, 그러니까 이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하고 난 뒤 그 말씀을 듣고 일 차, 이 차 귀환, 삼 차 귀환하고 난 뒤에 바벨론 땅에 있었던 유다인들은 이제 언약의 백성이 아니듯이 이 예루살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 후에 이 예루살렘은 이제 그 언약에 성취된 예루살렘 후에는 그 예루살렘에 있는 특수성이 또 사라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예루살렘은 옛날 예루살렘이 아니고 서울이나 예루살렘이 가격이 가가 똑같아요. 다만 예루살렘이 그 역사적 현장이었다는 그 차이만 있지 예루살렘에 있는 이스라엘 거민들이 특수한 목적을 가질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예루살렘의 복음을 전도해야 된다. 이러한 생각은 지금 스가랴서 이 장의 의미에서 조금 벗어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거든요. 그리고 다시 오실 것이 그곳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시 오실 것은 이 지구의 전체에 다시 오십니다. 모든 지구 사람들이 다 알 수 있게 다시 오시는 것이지 그 예루살렘에 다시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서 이 장을 좀 더 확대해서 바벨론과 예루살렘에 있는 특수성이 사라졌다. 그래서 바벨론, 지금은 이라크, 여기에는 유다인이 지금 자연적으로도 없을 뿐더러 거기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의 유수처가 아니라 그 거기는 이제 세상 나라의 땅이고 예루살렘도 여호와께서 보내신 나가 거기에 도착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그 장소이지만 그가 거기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신 뒤에는 그 예루살렘은 동일한 예루살렘, 모든 열방과 동일한 예루살렘의 위치가 되었다. 이제는 예수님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 예수님은 만유의 땅 위에 단번에 오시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스가랴서 이 장에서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의 귀한 말씀을 주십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크신 은혜를 더해 주셔서 말씀의 은택을 더해 주옵소서. 부족한 종이 말씀을 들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기품이 있어 참 두렵고 떨리는 말씀드립니다. 주님, 주께서 역사해 주셔서 함께해 주시고 많은 주의 권속들에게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께 주신 놀라운 구원의 세계와 구원의 담력이 주의 자녀들에게 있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사백팔 장입니다.